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요한복음 chapter six day twelve John chapter six verses thirty through thirty-four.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어 문장 읽을 때 눈으로 귀로 따라와 보세요. So they asked him, What sign then will you give that we may see it and believe you? What will you do? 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As it is written, He gave them bread from heaven to eat. Jesus said to them, Very truly I tell you, it is not Moses who has given you the bread from heaven, but it is my Father who gives you the true bread from heaven. For the bread of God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and gives life to the world. Sir, they said, always give us this bread. 일단 읽어봤고요. 이제 알아가는 과정, 의미를 알려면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어휘 암기예요. 그냥 암기하는 게 아니고 설명을 들을 때 문장에 적용을 해야지만 완전히 내 것이 돼서 어휘 저축이 됩니다. 잠깐 멈추고 일단 어휘를 암기하고 설명 들어보세요. 이제 한 절 한 절 의미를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thirty, 삼십 절. So they asked him. 그래서 그들은 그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만 나오면 잘 모르죠. 앞에 절을 좀 한번 보셔야지 돼요. 여기는 Jesus고요. 여기는 사람들이야. 그들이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What sign then will you give? 자, 여기서는요. 당신은 요게 지금 물음표가 온 게 지금 이 문장에 대한 물음표예요. What sign? 어떤 표적을 give 줄 겁니까? 할 적에 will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고 의지를 나타내기도 해요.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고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기도 하니까 뭐 둘 다 괜찮아요. What sign then will you give? 당신은 어떤 표적을 줄 겁니까? 이렇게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요게 바로 의문문이에요. What sign then will you give? 그래서 당신은 어떤 표적을 줄 건데요? That we may. 아, that이 오면서 may가 왔네요. may가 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거의 대부분 해석이 돼요. 여기에 사실은 so가 빠져 있어요. so가 있었으면 더 쉽게 알았을 텐데 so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so that, that 다 마찬가지로 뒤에 may가 따라온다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보면 돼요. We may see it. 우리가 그것을 보고 그 사인을 보고 and believe you. 당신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의미가 돼요. 우리가 그 표적을 보고 당신을 믿게 하기 위해서 어떤 표적 주실 건데요? 이렇게 묻고 있어요. What will you do? 다시 한번 어, 여기에 물음표가 아까 여기였어요. 오, 여기까지 갔었네요. 요 앞에 있는 요 물음표 그리고 끊었고 What will you do? 당신은 무엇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미래나 또는 의지를 나타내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당신은 뭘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 사람들이 묻고 있는 겁니다. 이제 싹 지우고 한번 뭐 전체적으로 어려운 부분은 없었어요. 대시 뭐뭐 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거 체크해 두시면 돼요. 이제 한번 직독직해 보겠습니다. So they asked him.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What sign then will you give? 당신은 어떤 표적을 줄 건데요? That we may see it and believe you. 우리가 그 표적을 보고 당신을 믿게 하려면 말이에요. What will you do? 당신은 무엇을 하려는 거예요? 삼십일, 삼십일 절입니다. Our ancestors ate the manna. 우리의 조상들은 이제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유대인들이니까 구약시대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만나를 먹었어요. 광야에서 얘기죠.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요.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요. As it is written, 요거요. As가 뭐뭐 한 것처럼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쓰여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우리나라 말로 좀 어, 자연스럽게 표현하자면 이렇게 써 있어요. 뭐 요 정도 보면 돼요. As it is written, 이렇게 써 있다니까요. 그리고는 어떻게 써 있는지를 지금 작은 따옴표 안에 넣어서 다시 얘기해 주고 있죠. He gave them bread. 아주 전형적인 give 다음에 목적어 일, 목적어 이 오죠. 그래서 목적어 일은 뭐뭐에게, 목적어 이는 뭐뭐를 그들에게 빵을 주었어요. 아직 그가 누군지는 모르겠죠. 아, 이게 누구지 도대체? 자, 그가 그들에게 빵을 주었어요. From heaven, 하늘로부터 오는 빵을, to eat, 먹을 수 있는 빵을. 이렇게 보면 돼요. 보통 사실은 얘가 중간에 끼어들어서 그런데 bread to eat 이렇게 하면 요 to부정사가 bread를 이렇게 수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먹을 빵 요렇게 보시면 돼요. 비슷한 구조가 나왔을 때 이런 모양이 온다면 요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먹을 빵. 그런데 하늘로부터 왔다는 걸 앞에다가 살짝 끼워 넣어준 거죠. 그래서 하늘로부터 온 먹을 빵을 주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또 한번 싹 지우고 문법에 대한 거 뭐 목적어 일, 목적어 이 이런 거 다 빼고 우리 직독직해로 한번 바로 의미를 알아볼게요. Our ancestors ate the manna. 우리 조상들은 만나를 먹었어요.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As it is written. 이렇게 쓰여 있어요. He gave them bread. 그가 그들에게 빵을 주었다. From heaven to eat. 하늘에서 온 먹을 수 있는 빵을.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먹을 빵을 내려주었다.
thirty-two, 삼십이 절입니다. Jesus said to them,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Very truly I tell you, 요거 자주 등장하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It is Moses. 그것은 모세가 아니다. 모세가 아니다. 그것은 모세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건 누굴까요? 앞에 빵을 준 사람이 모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근데 요 문장 보면 아마도 문법 공부를 하신 분들은 it is 뭐뭐뭐뭐뭐 that 뭐뭐뭐뭐뭐, 그래서 얘가 A라고 본다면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쓴다. 뭐 이런 구문들 많이 공부를 하셨을 텐데, 자, 우리는 해석할 때는 사실은 이렇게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그냥 그대로 그대로 해보는 거예요. 조금 아까 제가 한 것처럼. It is not Moses. 그건 말이에요. 모, 그건 말이야. 모세가 아니야. Who has given you the bread. 여기서 who가 왔으니까 당연히 바로 앞에는 모세밖에 없으니까 모세를 수식해 주겠죠. Has given you. 너희에게 그 빵을 준 사람은 모세가 아니야. 너희에게 빵을 준 사람은 모세가 아니야. From heaven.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빵을 준 사람은 모세가 아니야. But 오는 거 보니까 사실 이 전체적인 구문은 not A but B의 구문이 it is, it is my father Moses 똑같이 가고 있죠. 즉 너희에게 빵을 준 사람은 모세가 아니야. 그럼 누구일까요? It is my father. 그분은 바로 나의 아버지야. 사실 not A but B에 대한 걸 정확히 몰라도 괜찮아요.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보면요. 그건 말이야. 모세가 아니야. 너희에게 빵을 준 사람이 하늘로부터. 바로 그 사람은 나의 아버지야. Who gives you the true bread. 너희에게 진짜 빵을. 이번에 이제 true를 붙였죠. 그냥 빵이 아니라 진짜 빵을 from heaven. 하늘로부터 진짜 빵을 너희에게 주신 분은 나의 아버지야. 자, 이것이 맞는 이유가 뭘까요? 하늘로부터였잖아요. 계속해서. 이게 만나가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은 하늘에서 내려왔지만 모세가 줬다고 생각했거든요. 그건 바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주신 거란 걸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이제 직독직해 해볼게요. Jesus said to them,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Very truly I tell you, 내가 너에게 진실로 말한다. It is not Moses, 모세가 아니야. Who has given you the bread, 너희에게 빵을 준 사람은 from heaven, 하늘로부터. But it is my Father, 그분은 바로 나의 아버지셔. Who gives you the true bread, 너희에게 진짜 빵을 주신 분이 말이야. From heaven, 하늘로부터. 지금 직독직해를 해보면 순서대로 하더라도 의미가 머릿속에 떠오르게 되죠. thirty-three, 이제 삼십삼 절 가볼게요. For the bread of God, is the bread. 여기까지 끊을게요. 지금 똑같은 표현이죠. 아버지 하나님의 빵. 그쵸? 하나님 이 전체를 보면 이 전체가 주어인데 그냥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하나님의 빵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빵이겠죠. 하나님의 빵은 바로 그 빵이다. 어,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뒤에 이제 that을 통해서 다시 bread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Comes down from heaven. 하늘로부터 내려온 빵이다. 하나님이 주신 빵은, 하나님의 빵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빵이다. And gives life to the world. 그리고 생명을 준다. 세상에. 세상에 생명을 주는 바로 그 빵이다. 여기에서는 that에 come과 give를 and로 연결해 줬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모두 다 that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That comes and gives. 결국 the bread에 대한 설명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는 거죠. 여기에서 주의해줘야 될 건 comes와 bread가 and로 연결돼서 전부 bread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하고 있다, 부가 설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직독직해 해볼게요. For the bread of God is the bread. 하나님의 빵은 바로 이 빵이다. That comes down from heaven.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and gives life to the world. 세상에 생명을 주는 바로 그 빵이다. that에 이 두 개가 다 걸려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해석한 것처럼 that 안에서 다 해결해 주면 돼요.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리고 세상에 생명을 주는 바로 그 빵이다. 요렇게 직독직해를 하면 됩니다. 삼십사, 삼십사 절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듣고 대답하죠. Sir, 선생님, they said, 그들이 말했습니다. Always give us this bread. 우리에게 이 빵을 항상 주세요. 어순이 바뀌어 있는 것 뿐이지 뭐 우리에게 이 빵을 항상 주세요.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 이렇게 쉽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 이제 부탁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이 주신 빵이라고 하니까 바로 그 빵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빵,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 그 빵을 우리에게 주세요. 그것도 그냥 잠깐이 아니고 항상 주세요. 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간단하니까 바로 직독직해 해볼게요. Sir, they said. 선생님, 그들이 말했습니다. Always give us this bread. 우리에게 항상 이 빵을 좀 주세요. 자, 이제 전체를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 이번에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읽어볼게요. 뭐 문법이나 어휘나 이런 거 막 하나하나 따지지 않고 직독직해 했었던 내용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So they asked him, What sign then will you give, give that we may see it and believe you? What will you do? Our ancestors ate the manna in the wilderness, as it is written, He gave them bread from heaven to eat. Jesus said to them, Very truly I tell you, it is not Moses who has given you the bread from heaven, but it is my Father who gives you the true bread from heaven. For the bread of God is the bread that comes down from heaven and gives life to the world. Sir, they said, always give us this bread. 정리하면서 읽다 보니까 요거 한 가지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앞에 제가 설명할 적에 he가 아직은 누군지 모르겠죠? 라고 얘기하고는 답을 안 해줬네요. 바로 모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 지금 모여있는 사람들은, 이 유대인들은 하늘에서 빵을 준 사람이 바로 모세라고 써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 사람들의 생각은 바로 모세였었어요. 모세가 줬다고 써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주신 분이 바로 누구라고 말씀하고 계시느냐면 바로 예수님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 대한 설명이었죠. 오, 이거 다 한꺼번에 놓고 보니까 조금 잘 보이죠. 요렇게 한 절 한 절 끊어서 읽고 해석해 본 다음에 전체를 다시 한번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혼자서 영어 공부할 때에는 요 세 가지 잘 봐주세요. 많이 읽고요. 기초 문법도 설명하는 대로 잘 정리 좀 해보시고 어휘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영어 실력이 늘어나요. 중요한 건 요 성경을 많이 읽잖아요. 우리는 지금 성경을 많이 읽고 있죠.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첫 번째, 영어 성경을 많이 읽으면 거기에 추가적으로 영어 실력이 늘어나게 됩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하늘에서 내려온 빵, 즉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은 끊임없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꾸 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바로 생명을 주시는 빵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시작하셨습니다. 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생명을 주시는 그 빵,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성경, 더 열심히 읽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한번 영어 성경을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